사랑빚는교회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사명에 따라 아직 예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거나 처음 믿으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진리를 탐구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보다 이해하기 쉬운 새 번역을 사용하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도 그런 분들에게 더 잘 다가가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 말씀입니다. 저희 교회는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 가운데서 자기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친절한 안내자 역할을 감당하려 합니다. 아울러 형식이나 전통에 갇히지 않고 진정성 있는 예배를 추구함으로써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영적 기쁨과 감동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우리 교회는 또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 깊이 알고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 체계적인 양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교회는 왜 존재하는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며 무엇을 믿는지 등을 공부하는 새가족반부터 복음을 1대1로 공부하여 구원의 확신을 갖도록 돕는 복음반, 각 개인의 상황에 맞추어 이끔이와 따름이가 말씀을 공부하며 삶을 나누는 1대1 양육반, 약 10개월여에 걸쳐 담임 목사님이 인도하는 우리 교회의 주 제자훈련 과정인 양육반, 그리고 중직자와 목자 등 교회의 리더들을 양성하는 리더반까지 여러 다양한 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사랑빚는교회는 다음 세대의 복음화와 전인적 교육에 힘쓰는 교회입니다. 가치관이 혼탁하고 우리 자녀들에 대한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 이 사회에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꿈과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고 있습니다. 사랑빚는교회는 가족 공동체를 추구합니다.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처럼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오히려 외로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돌아보고 영적 가족으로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성경 말씀처럼 인생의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함께 헤쳐나가려고 노력합니다. 사랑빚는교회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이웃을 위해 손을 뻗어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해마다 사랑의 김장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 어린이 보호단체인 컴패션과 함께하면서 제3세계의 어린이를 돕고 밀알심장재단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과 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나누는 일에 동참하기도 합니다. 아울러 작은 도서관 평생학습 마을을 통해 교회의 시설을 지역사회에 개방하고 이웃을 섬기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사랑빚는교회는 이 모토처럼 덜 종교적이고 더 예수 닮은 교회가 되어 하나님과 서로와 세상을 향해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교회가 되도록 이 세상의 선물이 되고 위로부터의 희망을 주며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각 성도가 더 예수님을 닮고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운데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함으로 세계 건축상을 받은 이 건물보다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꿈. 지금 건물로는 수용이 불가능할 만큼 다음 세대가 많아지고 그들이 영육간에 건강하게 자라 하나님 나라의 리더로 세워지는 꿈. 교회의 문턱이 더 낮아져서 더 많은 이웃들이 편하게 드나들고 지역사회를 섬김으로 이웃의 선물이 되는 교회로 세워지는 꿈. 다양한 문화행사와 매력적인 복음 전도를 통해 헤아릴 수 없는 비그리스도인들이 주님께 나아오는 꿈. 예배하러 모일 때마다 성령의 역사와 주님의 임재로 기쁨과 감격이 넘칠 뿐 아니라 수많은 소그룹 공동체가 세워져 그 안에서 마음을 활짝 열고 서로에게 다가가 가족 공동체의 진정한 교제를 누리는 꿈. 선교 구제비를 지금 수준의 2배 이상으로 증액하여 더 많은 선교사님들과 개척교회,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는 꿈, 교회를 분립하여 제2, 제3의 사랑빚는교회를 개척하는 꿈, 속히 통일이 이루어져 북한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컴패션과 협력하여 북한의 아이들을 전인적으로 양육하는 꿈, 그리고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 해외 선교사를 파송하여 세계 열방의 교회를 세우는 꿈을 꿉니다. 이 아름다운 꿈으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함께 꿈꾸는 가운데 손을 맞잡고 힘을 합하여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랑빚는교회를 함께 세워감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